요즘 보면 야구장 가면 애들 이게 뭐야, 이게 뭐야, 뭐야, 왜 찾는다, 왜 안 돼?
아웃이 뭐야?
잡았는데 삼, 삼 분 당했어요?
한 삼 회까지 소문인가? 아, 그냥 봐. 오늘 로미, 루미큐브 갖고 왔어? 이거 같이 해줘. 여기 앉을 수 있어, 근데?
그냥 따라와. 아,
아, 싫어. 느낌 이상해.
종이를 집어넣어요.
아, 느낌 존나 이상해.
야야, 그거 같아.
아, 아파.
그래.
전립선 마사지 왜 하냐?
해봐. 해봐, 여기 해봐.
제가 제가 싫어.
아, 만지자마자 좋겠대.
아, 싫어.
한번, 한 번만 해봐.
아, 진짜 싫어.
살짝만.
아, 안 불어도.
살짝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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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뚫을 소리 나. 아.
이 새끼 파이팅 좀 해. 왜 한, 한조 끝나고 파이팅 안 하냐? 나 일부러 보고 있어. 괜찮으세요, 형님, 몸 좀?
회복 중이야. 아, 죽다 살아났어.
아, 왜 그러시는 거예요?
어, 죽는 줄 알았어, 진짜. 어, 어.
다 그냥 심장이 아파가지고. 아, 죽는 줄 알았어. 야, 애들 어딨냐? 다음 소리랑 왔대. 저, 다 어디, 어디에 있어요?
누구랑 하게? 같이 해줄게. 어. 뭐 혼자 해. 뭐 하는 거 혼자 한대 하는 거. 일로 와.
햇빛 때문에 꺼지지 않을까 이게?
어? 다 펴,
너, 너 같은 경우 방금 공격도 흘러가는 거 같은 거 제가 네트 여기 있으면 너 그냥 앞 이러고 있는다고 너는 네트 오는데 저는 발만 들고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힘이 엄청 어, 생기지 말고.
야, 병학이 형이 한 발 땡기래 그냥. 땡기고 그냥 머리로 막으래. 땡 거는. 한 발 땡기라고. 어, 한 발 땡겨서 받으래.
종이 같은 거 없나?
아, 없어. 우리가 있겠냐고.
야, 이제 족구장에 이런 풍경이 생기는구나. 어?
해.
아, 괜찮네. 시간 때우기 좋고.
니네 병학이 오면 니 이기서 뭐 준비하고.
오고 있어. 야, 병학이 온다.
운동 갔어?
<laughs> 해.
해 뭔데?
음, 얘는 뭔데?
너, 너네랑 해가지고 이긴 팀이랑 한다는데? 폴트리랑 한대.
우리 바로 사랑해?
근데 아까 가덕에서 하는 거 봤는데 안 추워 그냥 좀 잘 타시는 것 같아.
아, 그래요? 이긴 팀이랑 바로 사랑한다고?
왜 애기요?
아니야.
폴트리랑
해.
이런 거 팔 무조건 잘해주는 거야. 축구처럼 이렇게 하지 말고 위로 해가지고 퉁 해서 여유 있게. 다 대가리가 이런 남았다 다.
나요? 이가준이 존나 잘해. 안녕하세요, 재영이 형. 안녕하십니까. 하나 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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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니야.
재밌게 했어요?
들어가지 말래. 아예. 아예 들어가지 말라던데.
저희 어제 술 많이 드셨어요?
나라고?
성우가
이거 어떤 새끼야? 에바요, 누구요? 나 몰라.
아니요.
내가 가져갈게. 너가 이겨? 아, 아니다. 내 거, 아니다. 없다. 잘 타라고, 임마, 니가. 예선, 예선 때 멘탈이 다 나갔다고.
확인해. 그 다음 예선 들어가는 거 폴티비랑 하는 거 촬영 들어갈 거야? 촬영할 거야?
못하겠어. 걱정돼가지고. 이거 할 때가 아닌 것 같아. 혼자 어떻게 하냐고.
다음 니네라고.
아우, 나 안 되겠다. 그만하자.
끝나면 체리팅 하고 있어.
야야야야.
야, 지호 형한테만 차! 야, 지호 형한테만 차!
우리가 올라갔어야 되네. 지금 여기
안녕하십니까?
여기 올라가면 사강이야?
네, 안녕하세요.
왜?
이빨에 뭐 꼈는데
형, 이것도.
끝났다. 아, 이번엔 뒤졌어, 진짜. 아.
야, 확인했으면 종이 줘.
어? 형 안녕하세요.
밥 먹었어?
먹고 왔어. 해장국 와이프가 가지고 왔어.
형, 형이라고.
어디요? 술 왜요? 네? 형이요?
아우.
아니, 형은 일찍 갔잖아요.
아직 간데 오늘 아침에 여덟 시에 일어났어.
누가 잘해요?
강호가 우승할 것 같아. 강호가 부산 재판이라고 일반, 일반 붙어.
아, 걔? 한 세대 걔요?
맞다 치면 못 간대.
근데 한 명 안
이기 올라와서 만나자.
어쨌든 형들이랑 붙어요.
이기고 와, 무조건.
옷도 안 입으셨잖아요. 술 먹어봤어요. <laughs> 그렇게 따지면 거기 건강 누구야? 광주랑 저기 너무 약해 씨발.
아, 근데 니네 못 먹고 많이 받아봤잖아. 아, 폴트리부터 이기지 마. 폴트리.
잘한다며요. 수비가 좋아요?
아니야, 강호, 강호 졌어, 폴트리한테.
어, 진짜요?
강호가 졌어.
일반부?
야, 그 다른 지역에서 온 너무. 어, 어, 그래.
어, 진짜로? 야, 꼴찌 세다. 김술됐다. 나 한 경기 안 되냐 이렇게 빡세 수비는. 야, 진우야, 너 일반부에 너 진짜 대단하다.
얘잖아, 얘야.
여기가 뻘질이에요?
그, 어, 여기가 강호, 강호. 아, 여기가 강호. 얘네가 졌어, 강호가. 이 사람이 그 아까 친구.
나 존나 가야겠다. 안 되겠다. 필살기 써야겠다.
네.
성우. 고마워.
안 잘리지. 엄지손가락 들어가. 코를 더 높이던가 아니면 얼굴을 크게 하던가. 수가 없다. 진짜. 계속 싸움이네.
야, 와이프 어제 뭐라고? 너 씨, 너 화복대 갔었니?
이것 봐, 다, 다.
아이, 형, 저는 저는 딱 사람일 때까지만 마셔요.
그렇게 안 하면 우리는 수비가 뛸 수가 있잖아. 없애야지.
아,
좋았다.
이거 지금 이- 이런 경기 뛰는 거 다. 어, 바꿨네? 어이, 봐봐. 이거 화질 존나 좋은데.
아 와이프한테 욕 존나 먹었어요 어제.
왜?
예?
왜?
자기는 저 때문에 핸드폰까지 다 해줘.
응.
뭐 뭐 뭐 다 사다 놔 집에. 넌 술 먹고. <laughs>
너는 술 처먹고 댕겨. 어, 좋네. 어, 십삼이냐?
네.
이게, 이게 이백만 원 가나?
있냐?
아니, 백사십이.
백, 백사십인가?
근데 어쨌든 할부 정도.
근데 형은 아이폰을 쓸 줄 몰라.
왜 또 혼내고 다녀?
어, 방송?
저 지영이 때리친대 이번에.
어, 그래?
병아리.
걔 쓸 줄 몰라. 내비두고 혼자 짓거리고 댕기고.
제가 동영상 봤어요. 그렇게 못하지 않아.
아이, 잘했다니까.
준호 눈에는 못해.
근데 어제 우리 게임하다가 이거 보니까 확실히 틀리다 틀리긴 해. 세상에. 아, 근데 세상에 돈 내가 이거.
다 먹는 거야? 어, 술 먹는 거? 귀여워.
반바지 안 입었는데? 어? 나 안 입었는데? 어. 뭐, 안에 그거 있나? 이 사람 안 입었나?
같이 보자고.
야, 혼자만 이거. 어? 농구도 못 하네. 민준아, 너랑 우리가 따진 거 아니에요?
아, 형님 왜? 너 나중에 경호 만나면 상황에서 만났다.
아까 서브 한 세 개 피드백 제가. 아,
야, 원모야. 봐주지 말고 그냥 계속 두드려 패.
빠따가 너무 세서 그래. 그래야.
두 달이야? 아버지네. 십사 대면 같은데? 십 몇 대 십 몇이야. 몰라, 잘 안 보여. 이거 아직 일 등 아니야? 일 세트. 농구 좋아해서.
아, 재밌게 하네. 야.